제가 허구한 날 맛의 밸런스 밸런스 얘기하는데 이게 백 퍼센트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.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번 에피소드를 준비했고요. 소, 돼지, 닭고기, 생선까지 모조리 잡을 수 있는 만능 소스, Grilled Scallion Sauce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여름 하면 어떤 메뉴가 떠오르시나요? 일단 저는 냉면이랑 빙수 뭐 이런 게 떠오르는데, 근데 북미권에서는 바베큐를 가장 먼저 떠올리지 않을까 싶어요. 이 날씨 좋은 야외에서 그릴을 쫙 깔아놓고 고기나 생선을 이렇게 구워 먹는 것만큼 즐거운 일이 또 없죠. 그래서 고기를 밖에서 구워 먹는 거 다 좋은데 어찌됐든 그걸 곁들일 수 있는 소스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 에피소드는 야외 바베큐에 특화되어 있지만 실내에서 고기를 구워도 충분히 곁들일 수 있는 그런 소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스테이크나 바베큐 소스라고 하면은 약간 점성이 있는 액체 상태의 소스를 떠올리실 텐데, 일단 날씨도 덥고 하니까 이제 남미 쪽에는 치미추리가 있겠고 이탈리아에는 그레몰라타 같은 게 있겠고, 약간 완전 액상 상태가 아닌 조금 이렇게 chunky한 뭔가 좀 건더기가 들어있는 그런 소스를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제가 떠올린 게 일단 파가 메인 재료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바베큐니까 구운 향을 입혀서 파를 구워서 사용을 할 거고, 이 파를 구운 다음에 이걸 갈 거냐를 생각을 해봤는데 갈면은 너무 찐득찐득해지기 때문에 잘게 다져갖고 사용해보고 싶어요. 일단 파를 구워서 쓴다고 하면은 마늘도 같이 조금 구워서 넣으면 맛있을 것 같으니까 마늘도 추가를 하고, 거기에 산도를 잡아주고 싶은데, 그래서 산도를 잡으려면은 레드와인 식초를 쓰면은 잘 어울릴 것 같고, 그리고 식초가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베이스를 잡아줄 올리브 오일. 여기서 파마늘만 구워서 들어가면 조금 심심할 수가 있으니까 어, 케이퍼. 케이퍼는 산도도 있고 약간 감칠맛도 있기 때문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, 코니션, 이 베이비 피클 있죠? 그것도 좀 넣고 싶어요. 이 둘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결과적으로 산도도 있으면서 감칠맛도 조금 잡아주는, 그리고 감칠맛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요런 구성이라면은 제가 봤을 땐 엔초비 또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케이퍼, 코니숀, 엔초비 요 세 가지 종류로 감칠맛을 잡아줄 거고요. 식초랑 산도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거를 조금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설탕 조금 넣어줄 거고, 이렇게 하면은 맛의 구성에선 어느 정도 꽉 찰 것 같은데 조금 이렇게 고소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참깨보다는 제 생각에는 너트류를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호두, 어, 살짝 구워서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게 무거울 수가 있으니까 조금 가볍게 잡아줄 수 있는 파슬리 다져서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요 정도 재료선에서 정리를 한 다음에 당연히, 어, 소금 후추 넣어서 간을 맞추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런 구성으로 어떤 요리가 탄생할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재료 손질부터 할게요. 우선 코니숀부터, 요거는 네 피스고 뭐 그렇게 잘게, 완전히 잘게 다지실 거는 없고 대충, 그래도 이거보다는 잘게 다져야 되니까. 코니숀은 맛은 피클이랑 비슷한데 이 식감이 약간 좀 더 딱딱하다고 해야 되나? 이 피클은 좀 가운데 부분이 좀 이렇게 물렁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코니숀은 좀 약간 단단한, 약간 뭔가 밀도가 높은 그런 느낌? 요 정도 입자면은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이제 케이퍼 두 테이블스푼 정도 되는데 이것도 비슷한 사이즈로 그냥 다져주시면 돼요. 근데 너무 잘게 다지면 또 케이퍼는 씹히는 맛이 확 사라지니까 엔초비는 세 마리 정도 다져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는데 너무 좀 짤 수가 있으니까 이 양식에서 감칠맛 내는 데는 사실 엔초비만 한 게 없죠. 하나하나가 염도가 되게 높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은 조금 짤 수가 있는데 저는 한 세 마리 정도 쓰면은 요번 소스에서는 양이 적절한 것 같아요. 이 마늘 같은 경우는 처음엔 구워서 넣으려고 그랬는데 여름이고 하니까 생마늘로 약간 이렇게 샤프한 그런 맛을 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두 알 정도 생마늘로 넣을게요. 소스니까 마늘도 잘게 다져주시면 되겠죠. 집에 다진 마늘 있으신 분들은 물기 좀 빼고 한 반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파슬리도 이렇게 따주신 다음에 이 cilantro 있잖아요. 고수 같은 경우는 줄기를 같이 넣는 게 굉장히 좋지만 파슬리는, 어, 줄기가 굉장히 씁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잎만 이렇게 분리를 하셔서 chopping을 해주셔야 되고요. 이 파슬리는 정말 어떤 요리에도 이 fresh함을 더해주는 아주 좋은 식재료죠. walnut 같은 경우는 이 드라이팬에, 견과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구워주시면은 안에 기름이 나오면서 고소함이 더 살아나니까, 어, 많이 굽지 말고 한 요 정도면은 충분합니다. 블렌더로 갈아버리면은 사실 편하긴 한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그 씹히는 텍스처가 많이 없으니까 수고스럽더라도 이렇게 칼질을 해주는 거죠.
뭐 아무 후라이팬이나 쓰셔도 되지만 가급적 그릴팬을 사용하는 게 이 파를 굽는 데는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이걸 선택을 했고요. 식용유를 좀 이렇게 둘러주시고 당연히 소금 간 해주시고요. 그리고 파는 흰 부분이랑 이 녹색 부분이랑 따로 쓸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셔도 됩니다. 자리도 좀 덜 차지하고 그래야. 자, 파 같은 경우는 이제 자를 때 제가 좀 자르고 싶은 모양이 있는데 이 녹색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잘게 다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됐어요. 이 정도? 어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파의 흰색 부분 있죠? 일단 이 뿌리 부분부터 이렇게 날려주시고 너무 잘게 다지지 말고 조금 듬성듬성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요 정도 사이즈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볼에 넣어주시고 그래서 이제 준비된 재료를 다 넣어주시면 되겠죠. 일단 코니션, 케이퍼 넣어주시고 마늘 다진 거, 구운 호두, 레드와인 식초 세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. 올리브오일인데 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파슬리 다져놓은 거 있죠? 파슬리 다져놓은 것도 잊지 말고 넣어서 향을 좀 추가해 주시고 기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좀 추가를 했어요. 이제 설탕으로 밸런스를 잡고 소금 후추로 간을 해줘야 되는데 맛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할게요. 설탕 반 테이블스푼만 추가하고요. 소금 약간, 후추 약간.
자, 이제 다 됐는데 제가 한번 맛을 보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주얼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뭐 이렇게 레스토랑 비주얼은 아니지만 집에서 뭐 이렇게 손님 치르거나 할 때 바베큐 요리할 때 내기 좋은 딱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소스라고 하기에는 건더기가 많기 때문에 이건 그냥 스테이크랑 곁들이는 어, 채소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어, 맛을 보겠습니다. 요 가운데로 골라갖고 먹을게요. 자, 요렇게. <laughs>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. 이게 처음에 이제 소스 구상 단계부터 어떤 재료를 믹스를 하면은 밸런스가 잘 나올 것 같다. 여러분들한테 그 스텝을 다 보여드렸잖아요. 아까 말씀드린 그 구성에 따라서 이 맛의 이 조화와 이 밸런스가 꽉꽉 차 있는 그런 맛의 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닭다리 같은 거 구워갖고 얹어서 먹어도 맛있고, 생선 같은 경우는 이제 레몬을 조금 추가를 해서 요거를 얹어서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레시피 하나 갖고 계시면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초비랑 caper랑 이제 코니션에서 주는 그 감칠맛과 산도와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밸런스를 이루면서 굉장히 완성도가 있는 그런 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레스토랑에서 이 소스 만들어 갖고 고기 아무거나 구워 갖고 얹어서 나가도 충분히 설득력 있는 그런 레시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삼각살 같은 경우는 지방이 많거나 무슨 뭐 마블링 스코어가 높게 나오는 그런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기름기가 부족한 편이거든요. 이 소스 자체가 올리브유 베이스이기 때문에 기름기를 적절히 같이 섞어주면서 이 삼각살이랑의 조합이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저는 요번에 쓴 올리브오일은 좀 퀄리티가 있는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이렇게 후추향이 나는 그런 올리브유를 썼거든요. 그래서 요 스테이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, 조리할 때 쓰는 포마스 올리브오일보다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중에서도 좀 등급이 높은 거, 그런 오일을 사용하시면 이 소스 자체 퀄리티가 상당히 좀 올라갈 것 같네요. 자, 소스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요걸 이제 보관하는 데 있어서는 파랑 마늘이 들어갔기 때문에 냉장 보관은 해주셔야 됩니다. 근데 어차피 오일 베이스의 소스기 때문에 shelf life가 그렇게 짧지는 않아요. 제가 봤을 땐 요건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시면은 그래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무리 없게 드실 수 있고, 사용하시기 전에 요걸 냉장고에서 빼서 실온에서 좀 두셨다가 쓰시면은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만드셔서 캠핑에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, 야외 바베큐나 아니면 집에서 그냥 고기 같은 거 구워서 이렇게 곁들이는 이런 condiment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뭐 이 정도면 홈메이드 소스지만 레스토랑에서 서비스해도 괜찮은 그런 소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어보고 했지만 만능 소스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캠핑이나 야외 바베큐, 집에서 그냥 고기 구워 드실 때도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